안녕하세요. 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이에요. 어, 이십사일에 휴일은 제가 모란장을 갈 수 있는 날이에요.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고 모란장 혹시 택배 가능한가요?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계신데요. 모란장은 재래시장이고요. 오일장이에요. 난전처럼 이렇게 상시로 이렇게 상점을 가지고 영업을 하는 곳이 아니라 천막을 치고 장사를 하고 접고 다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택배, 전화 주문 이런 거 안 돼요. 모란장은 꼭 가셔서만 구입할 수 있어요. 안타깝고 아쉽지만 이게 이제 거리상, 시간상 허용이 되시는 분들만 갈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모란장은 택배, 전화 주문 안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저도 어, 직장 생활 하기 때문에 토요일이나 일요일 혹은 휴일에 모란장에 서야지만 짝꿍과 같이 갈 수 있어요. 저희 집이 서울 도봉구예요. 도봉구에서 그 성남 모란까지 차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그게 꼭 요런 천 원짜리, 두 개 오천 원짜리 이런 어떤 다육이를 구매하려고 뭐 오로지 뭐 싸게 사니까 그런 건 사실은 아니에요. 제가 서울 도봉구에서 성남 모란까지 가는데 그 기름값이 얼마나 들겠어요. 사실 그 값이면 제가 가까운 곳에 가서 그냥 요거 이천 원에 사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제 물론 전체 금액을 생각하면 당연히 좀 더 저렴하게 샀겠죠. 자, 오늘 사온 요 다육이는요. 자, 저희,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 저희 엄마가 제 유튜브의 가장 큰 홍보대사가 되셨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런 다육이 식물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뭐 그닥 그렇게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런데 제 이모가, 이모가 다육이를 또 키워보고 싶다고 하셔서 우리 이모한테 드릴 다육이도 살 겸 겸사겸사 모란장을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도 엄마 아빠 같이 갔고요. 재미있었어요. 모란장에 도착했을 때 비도 안 오고 좋았답니다. 모란장은 오일장이에요. 숫자 중에 사와 구가 있는 날만 열립니다. 자, 여기에서는 하나에 한 포트 삼천 원, 두 포트 오천 원, 그 다음에 한 포트 천 원 이런 다육이들이 지금 섞여 있어요. 섞여 있고요. 여기서 사온 다육이들은 전부 다 꽃안의 행복이라고 하는 그 꽃집, 그러니까 다육이 판매하시는 그 가게에서 사왔답니다. 여기 보면 요 또 조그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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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런 뭐 라울이라든가 저 요런 다, 요런 화분들은 다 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요것도 천 원, 요것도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인데요. 자, 제가 두 포트씩 사면 얼마예요? 그랬더니 두 포트를 사면 하나에 삼천 원을 두 포트에 오천 원에 주셨어요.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자, 요거 자, 얘 이름이, 얘 이름을 잠시만요. 어떡해요? 이름표도 안 써 있는데 저 요거 두 포트에 오천 원인데 저 이거 보시면 백봉 같기도 하고 어, 로라 같기도 하고 되게 묘하게 예쁘게 생겼는데 얘가 물이 들면 그렇게 예쁘대요. 저 이름 오는 길에 잊어버린 거 있죠. 이거 살 때만 해도 이게 뭔지 몰랐는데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laughs> 자, 요거는 한 포트에는 삼천 원이었는데요. 두 포트에 오천 원에 구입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름표가 다행히 써있네요. 자, 요거는 석연화 금. 처음에 딱 보고 어머 이거 오팔리나인가? 이랬더니 오팔리나 아니고 석연화 금이라고 해요. 그런데 음, 희한하게 얘가 이렇게 인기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더라고요. 자, 석연화 금. 저 그래서 두 포트 두 개에 오천 원에 사왔어요. 석연화 금이래요. 이거 이, 아, 그 두 포트에 오천 원이면 너무 괜찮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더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네요. 자, 요거, 요거는 누구나 다 아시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요것도 원래 한 포트에 삼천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입장 안 다치게 꺼내려고, 자, 요렇게 두 포트에 이천, 그러니까 두 포트에 오천 원 주고 사왔어요. 제가 이 화이트 그린이를 왜 이렇게 골랐냐면 하나, 머리 하나짜리 큼닥하니 잘생긴 애도 있지만 요렇게 지금 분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분지를 하고 있는 아이 두 개로 이렇게 골라왔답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두 개에 오천 원에 샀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한 포트에 천 원씩 샀어요. 요번에 제가 요 지금 요거는 저한테 라일락이에요 라고 판매를 하신 거예요. 라일락. 자, 라일락도 두 포트 더 많이 있으면 예쁜 거 있으면 사고 싶었지만 제가 오늘은 좀 늦게 갔거든요. 열 시쯤 가까이 갔어요. 비가 딱 도착하니까 비가 그쳤거든요. 그래서 요거 라일락 두 포트 구입했고요. 요번에 가니까 묵은 아메치스가 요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렇게 묵은 아메치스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요 아메치스는 정말 키워도 키워도 저도 요 미인류 좋아해서 너무 예뻐요. 이게 막 그 이렇게 목대를 보시면 얘가 좀 묵은 티가 나죠? 합식도 하고 싶고 해서 제가 요거 두 포트, 그러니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포트, 다섯 포트나 샀네요. 아이고, 집을 때는 막 정신없어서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산지. 자, 요거는 요거가 문스톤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요거, 요거는 목대가 이렇게 길어서 얘 이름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요게 홍미인이지 싶은데요. 문스톤은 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 오늘 보니까 문스톤은 딴 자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삼천 원 포트 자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스톤은 아니고 요게 아마 홍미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얘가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없는데 그 전에도 제가 요거를 샀었는데 요것도 창 종류잖아요. 요것도 천 원. 자, 요것도 천 원에 구입했어요. 요번에 갔더니 제가 모르는 요 다육이가 있더라고요. 음, 에오니움 속에 다육이인 것 같아요. 잎장 끝이 이렇게 톱니 갈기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에오니움 속에 어떤 다육이인 것 같은데 제가 이 이름이 뭐예요? 하고 여쭤봤더니 아유, 이름이 뭔지 금방 잊어버리셨대요. 그래서 저도 얘가 뭔지 모르는데 어쨌건 혹시 우리 시청자님 중에서 요 다육이 키우고 계신 분 계시면 저한테 댓글로 요 녀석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요번에 라울은 제가 정말 아유, 안 사야지 안 사야지 했는데 요렇게 밥이 많고 다글다글하고 요런 게 요게 천 원인 거예요. 사실은 라울도요, 목대가 길고 얼굴이 있고 그냥 아가가 밑에 달려있는 게 사실은 좀 더 나아요. 얘 분명히 목대가 되게 애기애기 할, 할 거거든요. 보세요. 아니나 다를까 완전히 애기 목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요거는 사실은 여름을 나기가 굉장히 라울은 힘들어요. 제가 이 라울은 정말 애벌레 피해도 있고 무름으로도 한번 보내보고 했기 때문에 요게 좀 그렇지만 그래도 머리숱, 머릿밥이 이렇게 많아서 요거 구입을 했고, 요거는 지금 제가 예쁜 화분에 옮겨가지고 저희 이모한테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산 건 좀 저렴한 가격에 꽃안의 행복에서 구입한 다육이들이에요. 오늘은 제가 거기 가서 사실은 절대 다육이 안 사고 사도 내가 없는 약간의 가격이 좀 나가고 평소에 사지 못하는 다육이 세일하는 거 있나 해서 거기서 사려고 했는데 아유, 가니까 또 그냥 무장이 해제가 되고요. 막 이렇게 막 진짜로 막 망아지처럼 그 마음이 뛰는 거예요. 제 몸이 뭐, 제 몸은 코끼리만 하기 때문에 제가 망아지처럼 뛰지는 못하는데 제 마음이 정말 망아지처럼 막 뛰어다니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쩔 줄 모르겠는 거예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절대 사지 마라 이제 그랬는데 아유, 저희 아버지도 막 골라갖고 오시더라고요. 어쨌건 거기 가기만 하면 무장이 해제돼요. 저희 아빠 표현으로 하자면 멍든대요. 거기 가면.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아유, 멍들어서 거기 가면 안 되겠다고. 가면 안 된다고. 가면 사게 되니까 아빠가 거기 가면 안 된다고 그러시는 거 있죠. 자, 이렇게 요 꽃안의 행복 이 저렴이들 언박싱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요거 말고 약간의 고가의 다육이 산 거 또 보여드릴게요. 어, 요 다육이들은 사실은요, 한번 다육이를 쇼핑을 하고 차 트렁크에 다 갖다 놓고, 아, 이제 우리는 이제 다육이 안 살 거니까 우리 천천히 모란장 구경이나 해요 하던 중 다 흩어졌거든요. 엄마, 아빠, 저 이렇게 다 흩어져서 각자 원하는 거 보는데 결국에 다육이 가게에서 다시 다 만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여기저기 다 가봐도 다육이 가게가 제일 재미있으시대요. 그래서 거기서 또 다 다시 만났어요. 자, 그래서 다 샀다 하고 차에다 다 갖다 놓고 나서 또 산 다육이가 참, 그리고 모란장은요 재래시장이고 난전이다 보니까 그게 없어요. 그 카드가 안 돼요. 카드가 안 돼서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저도 사실 물어봤거든요. 제가 가지고 간 현금을 다 써서 카드도 되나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그러니까 현금 갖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현금 더 많이 쓰시지만 현금 가져가셔야 돼요. 자, 오늘은 제가 좀 오, 잘생긴 애들 샀어요. 자, 요거는 당인금이에요. 당인금 요거 얼마에 샀냐면 제가 요거 만 원에 샀어요. 만 원이면 너무 훌륭한 거예요. 당인금 만 원. 그리고 요 원종에보니는 만 오천 원에 구입했어요. 만 오천 원. 그리고 요것도 역시 두 포트에 오천 원짜리 두 포트 오천 원이에요. 파스텔이고요. 서브림을 두 포트 샀어요. 머리가 두 개인 서브림. 서브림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한번 해보니까. 자, 요거는 블루서프예요. 블루서프도 여기 섞어서 사도 된다고 하셔서 제가 요렇게 해서 오천 원에 구입했어요. 제가 또 가니까 꽃안의 행복 사장님께서 또 왔어 그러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얘도 뭐 한 이천 원 할 것 같은데? 그린서프?
응, 서브린 다 있네.
어, 아, 아.